동호이, 니 혹시...
있다 아이가. 내 세경이 많이 좋아한다.
내 하나뿐인 불알 친구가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좋아한다고 했다. 우정이가 사랑이가 마 돌아보겠다.
날 보는 내 눈이 좋아서 얼굴 붉히며 간첩이던 아름답던 그날처럼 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 너도 이젠 웃을 수 있길 찬란했던 우리가.
뭐고? 놀래라. 니가 여기 와 있노?
맞다. 니 노래 좀 하네? 와, 니 혼자 왔노? 종석이는?
내가 뭐 그 말하면 다닌 줄 아나. 니는 누구랑 왔는데?
내도 혼자 왔다.
와.
그냥 스트레스 좀 풀라고.
스트레스. 어, 좀 남았는데 니도 안 부를래?
아, 진짜?
세경이랑은 오랜 친구다. 그런데 내도 내가 얘를 이마이 마이 좋아하게 될 줄 몰랐다. 근데 가사가 와 이리 슬프노. 설마 니 아직도 전에 사귀었던 금마 서강준이 못 잊은 기가. 강준이가 그마이 잘해주드나. 강준이 금마 금마가 뭐라고 니 맘을 이래 찢어지게 만드노. 세경이 니가 좀만 마 좀만 고개를 돌리면 내가 있다. 내가 여기 있다 이가. 아, 괜찮다 괜찮다. 내, 내도 부를게.
와, 정말 모르게.
아, 뭐 불러야 되노. 미치겠네.
부를 거 없나? 그만 갈까? 돈 아까운데.
내 오늘 학원 끝나고 세경이 만나서 고백하려고.
아, 뭔데?
아, 아니다. 니 음, 내랑 좀만 더 같이 있을래?
내 곧 학원 가야 된다.
오늘 가지 마라. 오늘 학원 안 가면 안 되나?
오늘 학원 안 가면 나 엄마한테 죽는다. 왜? 무슨 일 있나?
아니, 아니 그런 건 아닌데. 그냥 내랑 좀만 더.
뭐라카노? 어? 슬라임 니끄가.
아,
좀 봐도 되나? 와, 이쁘다.
아, 놔두라. 돌리도.
어? 거의 니 혹시 좋아하는 애 있나 보네.
그게 바로 니다.
Your embrace and your smiling face are making every moment miraculous. I believe.
니가 뭐하노?
어, 종석이.
뭐 먹고 언제부터 와 있었노?